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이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인 반원과 반원, 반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이고 중심각 육십 도인 부채꼴, 자, 예, 부채꼴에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. 그러면 먼저 얘를 구하시고요. 그 다음에 요 길이를 구하고 이 길이를 구해서 다 더하면 되겠습니다. 먼저 이 길이는요, 중심이 얘고 반지름이 십이인, 그리고 중심각의 육십 도인 그러한 부채꼴 상황에서의 호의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요. 전체 원이 있었다고 상상하면 이 파이 알 삼백육십분의 육십, 이게 바로 호의 길이 이 부분을 구하는 방법이죠. 자, 얘는 육분의 일이니까 약분하면 사 파이가 나옵니다. 자, 사 파이 플러스, 음, 지금 이제 이 길이를 구할 때는 원의 이 반원의 중심에서 여기 접, 여기 교, 교점이 있죠? 교점. 자, 이렇게 선분을 그으면 이게 반지름이니까 이등변 삼각형 되고요. 그럼 여기 육십이면 여기도 육십이 되겠죠. 그럼 백팔십에서 두 개의 합을 빼면 여기도 육십이 되므로 정삼각형입니다. 그럼 반지름은 육, 육, 여기도 육. 아까 여기가 십이었으니까, 그죠? 그럼 십에서 육 빼면 육이 되겠습니다. 플러스, 자, 마지막으로 얘는요, 평각에서 육십 빼면 백이십 도가 되고 백이십 도 반지름이 육인 이러한 부채꼴의 호의 길이 구하는 방식대로 하면 되겠죠. 자, 위에다 쓰겠습니다. 그럼 이 파이 r, r은 지금 육으로 잡고요. 삼백육십분의 백이십, 삼분의 일 잡으면 여기 호의 길이가 나옵니다. 사 파이네요. 자, 그러면 다 더하면 팔 파이 플러스 육 센티미터. 자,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그림만 잘 보고 문제의 뜻만 정확히 이해하면 세 개를 나눠서, 어, 둘레 길이를 구할 수 있겠네요. 그죠?